빨리 낀 거. 아, 벌써부터 철가루가 붙는 것 같아.
elago?
elago. 아니, 이게 완벽하게 이렇게 안 맞아?
원래 처음에 빡빡이는데 밑에를 꽉 끼고 위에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까 네가 한 것처럼 이렇게 이러고 이러고.
예. 이렇게 누르라고?
야, 이거 끼면 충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잖아. 왜 여기 구멍 없어?
뭔 소리야?
앞에.
1세대 거라.
자, 뭔데?
하나 드려? 이거 철가루 방지 스티커.
그러면 이 검은 게 안 생긴다고? 이건 그냥 먼지인데? 철가루가 아니라?
철가루예요, 그거 다. 여기다가 이거 붙이는 거고, 이 위에다가 이거 붙이는 거.
그래? 잠깐만.
철가루 붙여야지. 근데 이거 진짜 편하구나. 낀 거 같지가 않아.
난 안 맞아.
아, 내가 위에 거부터 했구나. 이렇게 빡셔. 이렇게 빡셔. 어?
저거 그거 내가 붙일게. <laughs> 그거 붙이냐 너는.
자자자자.
어디야? 위에야?
위에. 아, 이게 자성 때문에 계속
<laughs> 찝혔어.
이래서 두 장을 주는가 보다.
미안해서. 아, 그지같이 만들어놔가지고.
아, 안 맞아.
아, 이거 어떻게 붙여?
응? 잘.
아. 어? 됐는데?
응?
됐는데?
응.
어, 진짜 이거 자석이다.
응.
어때?
됐네. 어?
찢어졌어?
또 찢었어.
줘. <laughs>
<laughs> 자, 아이씨.
가운데부터 붙여.
그러니까 가운데부터 붙이는데 이게 잘 안 돼.
이거를 이렇게 보호필름처럼 이렇게 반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야지 빨리 잘 될 것 같은데.
맞아요. 그렇게 하는 게 잘 돼.
야, 이거 부착점 찾아가야지, 이거 원. 안 돼, 비뚤어졌어. 다시 뛰어.
아,
왜?
그렇게 할 필요가 없대요.
그럼.
요렇게 해갖고
닫아버려?
다들해.
정말 똑똑하다.
이래서 설명서를 읽어봐야 돼.
근데 이렇게 다 해서 2만 원이면 싸게 샀네?
Install 할 때, 이 MRC가 보일 때까지 해야, 어? 씨발, 다칠 뻔했어. 우리 아이팟이. 이렇게.
아니, 일단 내려봐.
어?
뒤로 내려봐. 이러면? 걸어.
걸어, 걸어, 걸어.
차봐. 그래, 차봐, 이거.
잠깐만.
달랑달랑.
묵직하네. 묵직해.